그 군대식으로 가죠. 지휘관 재량껏 하겠습니다. 진행시켜. 근데 이 정도 해야지. 솔직히 생일, 생일에 뭐, 뭐 있긴 해야지. <laughs> 유튜브 슬램 부, 홍보하지 말라고. 홍보하지 말라고. 아, 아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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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에서 오신 분. 아, 오케이. 본인 유튜브 홍보하시는 줄. 아, 본인. <laughs> 아, 아, 오케이. 그냥 오신 분임. 그냥 오신 분임.
마지막으로 믿었던 사람.
아우, 씨발. 아우, 씨발. 이거 뭐 이상한데, 이것도? 원래 볼은 육 대 육이긴 해. 어. 영웅 구조가 육 대 육에 너무 잘 어울리긴 해. 이거 봐. 아우, 오케이. 교환. 한 잔해. 아, 근데 육 대 육이 확실히 정신이 없다. 오랜만에 하니까. 한 이 년 만에 하는 거잖아, 육 대 육. 육 대 육 한 이 년 만에 하니까 정신이 없네, 이거.
Later.
아, 이 새끼 꼴보기 싫은데. <laughs> 아, 씨발, 안 돼. 기다려봐. 너 가. 아, 우리 함께할 날이 많아. 나 벌써 멘탈 털리기 싫어. 왜?
이야, 막.
아우!
아.
위버 약간 고의 같은데 아까부터?
아, 이거 내가 볼 때 나랑 같은 팀 하면 지는 거야, 이거.
아니,
지금. 어? 이거, 이거 이길 수가 없어, 이거 지금.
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이거 이십일 에스 맞아요?
진짜로 칠, 칠 대 오 한 팔 대 삼이라니까 게임이?
A little later.
난 대학 시절 라이프 위버 전공했단 사실.
뭐 있는데? 위더님 뒤에 뭐 있었는데?
미친 새끼. <laughs>
몸을 이겨?
여기 있다, 여기.
아, 씨발. <laughs> 아직 저 사람, 저 사람 나올 때 아니야.
안 죽어?
저 사람 약간 좀 슈퍼마리오 쿠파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일, 일 스테이지 일 다시 일, 방송 일 다시 일 스테이지에서 나오면 안 돼요. 뒤에, 뒤에 솜이랑 노는 중이야, 나. 이제 두 명 묶어놨어, 내가. 아, 제발. 응, 바꿀 거야? <laughs> 갓겜. 갓겜. 보키님 쉬면서 세, 판수 세보니까 팔십 판이라고요?
이거 된다며 야발려나.
분피 잡을 수 있어요?
호롱이
상대?
네? 뽀롱이 버렸냐고요?
저 사람 정신 나갔나?
아, 이제 슬슬 이제 내 목소리 잘 안 들리는 때 왔거든요?
지금 어, 필이야?
오, 에임이 안 좋아서 못 맞춘 게 다행이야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와, 에임이 안 좋아서 못 맞춘 게 다행이야. 슈랑 박남슈랑 박남슈크림 구분하라고. <laughs> 아니 씨발, 내가 말했죠, 닉네임 똑바로 지으라고. 내가 닉네임 똑바로 지으라 했죠 지금. 아, 박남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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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꺼져. 왜 이렇게 많아 박남슈가.
Just then.
루시우. 아니 퀸. 아, 대꼴 대꼴 조합인데?
아니 <laughs>
와, 제대로 박네.
양심이
양심이 없는데요?
몇 탱이야? 오탱, 오탱 일 일?
어, 더 강한 무기를 들어야 돼. 저런 애들 상대로는 더 강한 화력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요. 와, 렉 걸리는 거 봐. 싹 다 연행해. 연행시켜놔. 어?
three twenty-eight A M
아니 이, 이 사람들 현생에서 현, 템플스테이한데? 이러지 않고서는
사람이 너무 많긴 해.
아니 현생에서 템플스테이 아니면은 무슨 뭐 학원 선생?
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.
뭐 뭐 초등학교 선생이야? 이 그러지 않고서 지금 이러지 않 이럴 수가 없는데.
어?
어, 너무 좋아.
어떻게 하셨지?
아, 유치원 교사나 혹시 초등학교 교사 있어요? 그건 인정해요.
초등학교 학원.
그럼 아, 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
아니 왜냐면
아.
와서 이러는 거구나.
이게 미- 선생이야.
어, 그러니까
반사적 집단체가 뭐겠어. 학생이야.
아, 죄를 지어놨어요.
쉽지 않네. 아, 내 귀 씨부레 개새끼들아! 내 귀 씨발! 어? 아우, 저 개새끼 안 좋아 자리야. 저 씨발 좀 죽어봐요 자리야님. 개 씨부레 거 개새끼 이게 안 죽어! 그럼 더 걸림.
정도 뇌 녹은 거야 지금.
Two hours later.
엥?
네, 수문장 해야겠다.
아! 아! 늦었다.
야, 뭐야 이거?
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이러면? 야, 무직, 무지기들 날 도와라. 거지들 투입! 조선족 거지들 투입! <laughs> 날 돕는, 날 도와라.
어, 맛없잖아요.
어, 아, 이거 초월이 없네? 어, 씨발, 좆됐다. 아니, 나 말고 미친 거지, 거지들이 날 때리는데?
저 말도 아이치는 모르는데.
고용한, 고용한 조선족들이 날 죽이는데요?
저게 아이치 리스폰 쪽에 있습니다.
아, 이거 에바죠. 고용한 조선족이 나에게 돌멩이를 던져요.
아, 햄스, 햄스 배우러 갑니다.
근데 아이치는 그러면은 그 일반 병사들이랑 같이 생활한 거예요?
부대에, 제 부대에 실제 그 현역들이 있어요. 있었어요. 예.
아니 근데 그러면 집에 갈 때 완전 안 부러 부러워하겠네요, 걔네들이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서로가 이제 서로가 이제 유쾌하지만 약간의 그 벽이 있어요.
찍혔네.
미묘한.
예, 미묘한 벽.
아.
그리고 기본적으로 알력 다툼이 있다. 왜 현역들 현역들은 이제 현징징하는 거죠. 우리는 지금 집에 못 가는데 쟤들 왜 일 이거밖에 안 하냐. 이제 현징징 나오고. 그럼 이제
음.
상뻔뻔.
상뻔뻔 하는 거, 상뻔뻔 하는 거죠.
상뻔뻔.
어? 꼬면 꼬면 상급 뜨던가.
현징징.
<laughs> 어?
거기다가 간 무능, 간부 무능해.
어, <laughs> 어, 간 무능.
<laughs>
거기서 간 무능하는 거죠 이제. 어, 사실 이게 오버워치도 이제 군 조직이잖아요. 예, 이게
어.
그렇네. 아, 우리
비슷하긴 해요. 이게 비슷할 수밖에 없네 이게. 아니 이제 택 택도 하네.
아,
택도 택도 텍스트도네.
왜 시그마를 했을까?
One hour later.
쟤는 왜 바지를 안 벗을까?
뭐예요?
쟤는 왜 시그마를 했을까?
뭐 이거 진짜잖아.
을까?
아, 야 핸드폰 뭐 울린다.
쟤는 왜 시그마를 했을까?
뭐야 이건 또.
쟤는 왜 바지를 안 벗을까? 쟤는 왜 시그마를
야,
북한이 오물풍선 투,
했을까?
오물풍선 던진다.
투선했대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 씨발. 현실에서는 오물투 오물풍선, 게임에서는 아 진짜.
쟤는 왜 시그마를 했을? 쟤는 왜 바지를 안 벗을까? 쟤는 왜 시그마를 했? 쟤는 왜 시그마를 했을까?
너무 지금.
저 새벽 네 시에 오겠습니다.
당신이 나가면 우리는 나는 이걸 끝낼 수 없을 텐데.
오케이.
그리고 왔을 때 몇 개 좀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예, 씨발. <laughs> 아, 일단, 아, 그럼 지휘관 재량으로 하자.
<laughs>
지휘관 재량으로.
지휘관 재량으로.
오케이.
음, 지휘관 재량으로.
지휘관 재량권. 오케이, 오케이. 지휘관 재량권. 내가 방송 확인한다.
음, 지휘관 재량으로.
저 중간중간에.
그렇게까지 긴
일반 재량으로
어, 새벽 네 시에 다시
바에는 많이 안
지금
올게요.
칠게요. 예. 제가 마술을 부렸습니다.
무슨 짓을 했길래.
제가 마술을 부렸습니다.
어, 무슨 마술이요? 어디 보자.
당신의 돈이 사라지는 마술을.
어, 쟤. 어?
<laughs> 당신의 돈이
어? <laughs> 죄송한데 얼마나 그지 새끼들이 달라붙었으면은 씨발 <laughs> 내가 뭐하노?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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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관전자에 관전자를 보면 <laughs> 프로게이머 하려는까지 와가지고 예?
아니 개새끼들아. 야 이 개. 야 이 개새끼들아.
<laughs>
<laughs> 내가 씨발 얼마를 박았는데 그걸 니들이.
지금 끝이 없어 무인승차단이. 밑에 여기 공짜 자원이 많거든요 지금.
여기 여성분 손. 예, 여성분 손.
이거 잘하는 애 있어요. 잘하는 애 희성 여기 일 등 일 등 일 등 탱커 일 등 여기 대식이 여기 유능한 대식이 하나.
누구 누구 있어? 오오오오 일 등. 어, 아, 희성님.
예.
어, 대, 대식이 또 안 부를 수가 없죠.
에이, 에이스 대식이 오케이. 에이스 대식이 여, 여성 대신 희성.
예, 일단 뒤에 비...
<laughs> 어.
센서님 이제 일단 아이콘이 약간 일단 호감이에요, 일단.
아 그거 맞긴 해요.
센서님.
센서님.
예, 어, 일단 호감님, 센서님 불러봐, 센서님.
아, 일단, 일단 한번 불러볼까요? 일로?
예, 보이스 혹시 보이스 되, 되시나요? 마이크가 없어요? 내려, 내려, 내리고.
내려 내려. 카, 카인드니스 그쵸?
이, 아, kindness, kindness.
아 역시 역시 카인드니스. 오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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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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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바로 내려, 바로 내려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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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네? 네?
립톤 아이스티. 그 다음 통신보안 립톤 아이스티.
통신보안.
아, 안녕하세요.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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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고 기다려봐.
아, 씨발. 내려.
녹차 아 이분은 여성이 아, 아 여성이에요 무조건. 이거는 다 말이 안 돼요 진짜.
무조건이야 이거는. 어. 말이 안 돼.
무조건이야 이거는.
통신보안.
오. 통신보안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
내려 내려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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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내려 내려. 아니, 와, 이 이 이 한 판이 다 남자야?
내리고. 아니 야 없어 없어. <laughs> 씨발.
<laughs> 씨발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통신보안. 어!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아, 근데 저 못해가지고.
일단 대시, 일단 이겨야 재밌으니까 대식이 우리 팀으로 불러.
좋았어. 대식이 불러. 대식이 픽해.
<laughs> 이렇게 희식이, 어, 희식이 부르고.
대식이 부르고 교체해.
어, 찐구님, 아이고 찐구님.
어? 아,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아,
<laughs>
아 괜찮습니다.
괜찮아요.
괜찮습니다.
아,
예, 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죠. 게임 하다가 뭐 게임이 아 그러려고 그러, 그러려고 하는 건데요 게임은.
그러니까요. 대식아 킬 좀.
어우.
대식아 킬 좀 내줘. 오케이, 대식이
오. It's okay, it's okay.
보여줘. 아우, 야, 근데 대식이 진짜 미쳤네 그냥.
뭐야? 나이스.
뒤에서 저희 뭐 데이트라도 하고 있을까요? 저희는 소개팅이라도 해야겠는데 이거는 뒤에서 대화나 하죠.
어. 그러게요. 몇 살이세요?
예, 대식이 대식 혼자 다 하게 하고.
몇 살이세요?
예.
어디 사는 몇 살?
아, 저 구, 저 구십구 년생이요.
아, 구구!
아, 충분해 충분해.
제가 구십칠이에요. 제가 제가 구십칠입니다. 아, 나이가 또 많네요, 또.
아, 근데 진짜 대식이 미쳤네. 이거 대식이가 아닌데? 이거 존 대식이가 아니라 존윅인데
아, 나이 많다뇨.
야, <laughs> 대식이가 아니고 존익이래.
이거? <laughs> 이거 대식이가 아니야 이게 지금 보니까. <laughs> 다 잡네 뒤 앞에서.
<laughs>
와, 그냥 그냥 끝나버리네.
와. 이거 그냥 한 명 없어도 돼. 진짜로.
그러니까 우리 진짜 그냥 뒤에서 소개팅했네 이거.
진짜. 불사 깔아주세요. 안 돼.
아, 안돼, 나 조연일 되기 싫어. 아,
왼쪽에 쏘죠.
아 온다. 씨발.
어?
아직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.
와, 야, 씨발.
어?
뭐야, 깜짝 놀랐네.
저걸 살리지 못했어.
이거 뭐냐, 진짜?
어, 경우가 없잖아 경우가 이거는.
와, 이게 죽어?
와, 잘한다, 진짜.
말도 안 된다.
Three hours later.
어, 왔다.
뭐야.
왔다.
드디어 드디어래. 저게 제일 무서워.
나도, 나도 이제 힐 안 줘.
야, 나갈까요, 우리 이제?
나 나갈까요?
나도 이제 힐 안 줘.
퀴즈하러 갈까요? 진짜 한번 나가볼까?
나쁘지 않을지도? 이거를, 이거를 진짜 나가네. 산소 부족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?
응. 응, 나 안 가.
에이, 씨방.
나 안 가.
나 너무 좋아. Lady first, lady first.
나 안 가. 새로운 새로운 시나리오를 짜봐야겠어.
젠틀맨. 너 먼저 가.
안 가, 안 가. 내가 그동안 가,
준비다, 준비.
먼저 가, 먼저 가.
내가 그동안 가줬잖아. 이제 안 가.
오.
아니, 아니 왜 안 오는데? 님들 왜 안 오세요?
안 가.
아이씨 개새끼.
갑시다, 갑시다.
<laughs> 아유 그냥.
대응법 찾아, 대응법 찾아. 아니 왜 욕질이에요, 씨발 새끼야.
어머.
어? 어? 아니 개새끼. 복수의 시간이 왔다.
아직
드디어 왔다.
근데 탱의 비주류가 뭐가 인정한다.
맞지.
어?
해야 돼.
도망갑니다.
음, 일로 와.
야이 씨발. 야이 새끼야. <laughs> 리퍼가 앞에 있는데.
근데 위버 조, 좋은 거 같아.
죽어 그냥.
아지.
진짜 가지가지 한다.
빨리 끌어 <laughs> 미친놈아.
세상에. 왜 저러는 거야?
야 뒤져 그냥 뒤져 이걸로.
아 좋아. 아이 좋아.